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예전부터 찍고 싶었던 그런 영상인데요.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완전 완벽한 엠엘비비 컬러의 립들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엠엘비비 립들을 모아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리려고 가져왔어요. 이렇게 있는데 <laughs> 이렇게 보시면 색깔이 다 비슷해요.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번에 가져온 립들은 다 촉촉스 립들이에요. 제가 워낙 입술이 좀 건조하기도 하고 촉촉이 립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촉촉한 엠엘비비 립들만 이렇게 가져와 봤거든요. 착색이 있는 촉촉이 립들도 있고 착색이 아예 없는 그런 제품들도 있어요. 개인적으로 엠엘비비 립의 시초가 롬앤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옛날 한창 그 뭐였지? 무화과 컬러인가? 그 피그미인가 그거부터 시작해서 롬앤에서 지금껏 잘 없었던 약간 좀 톤 다운된 그런 묘한 살구 컬러? 막 그런 예쁜 컬러를 잘 뽑아냈잖아요. 그래서 그때부터 정말 롬앤을 좋아하게 됐고 롬앤이 참 이런 예쁜 엠엘비비 컬러를 잘 만들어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거는 주시 래스팅 틴트 포멜로 스킨이랑 누카다미아 요거 두 가지. 요거 제가 예전에 최애템에서도 보여드린 것 같은데 아 오늘 이걸 설명해드리기 전에 저의 네일을 왠지 꼭 물어보실 것 같아가지고 오늘 네일은 제가 얼마 전에 구매한 리, 네일이에요. 웨이크메이크 이번 에스에스 신상 제품인데 요거 두 개 같이 발랐거든요. 칠십오 호 연구름이랑 니어샤인 두 개 섞어 발랐어요. 얘는 살짝 실버인데 완전 투명한 실버라서 이렇게 하늘색 위에다 발라주면 반짝이 top coat 같은 느낌? 요 제, 요 두 제품은 진짜 예뻐요. 일단 누카다미아부터 보여드리면 이런 컬러? 입술색에서 조금 더 진한 그런 느낌? 이 누카다미아랑 포멜로 스킨 요 두 가지를 정말 좋아하는데 둘 다 색깔이 비슷한 듯 하면서 다르거든요. 누카다미아는 조금 더 진한 약간 요런 색이고 포멜로 스킨은 살짝 더 흰기가 살짝 도는? 이거는 좀 쌩얼에 발랐을 때도 괜찮은데 화장을 다 조금 풀메로 하고선 얘를 바르면 조금 약한 느낌이 있어서 얘를 정말 자주 발라줬는데 요거 두 가지는 블러셔로 해줘도 진짜 예쁘거든요. 카메라에선 좀 채도가 높게 나오는데 제가 정확한 발색을 핸드폰으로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진짜 진짜 제가 너무너무 아끼는 그런 템입니다. 착색이 그렇게 심하지 않는? 얘네가 색깔이 좀 약해서 그런가 봐요. 제가 저번에도 영상에서 보여드렸죠. 이거는 가장 최근에 나온 건데 듀이풀 워터 틴트 솔티피치랑 이프로즈. 이건 뭐 저번에 보여드려서 아시겠지만 하나는 조금 웜한? 얘는 확실히 아까 그 누카다미아랑 얘네들보다는 조금 더 쨍해요. 엄청 얇은 타입이거든요. 이 살짝 쨍한 컬러랑 입술에 톤 다운된 컬러랑 섞이면서 진짜 예쁘거든요. 이렇게 두 가지인데 되게 쨍해 보이네. 얘가 확실히 더 톤 다운이죠. 갈색빛을 한 방울 떨어뜨린 느낌? 얘네에서? 확실히 롬앤 컬러가 너무 진하지 않고 투명하게 올라와서 완벽한 엠엘비비를 연출하기 진짜 좋아요. 착색은 살짝 있는 편입니다. 이 주시 래스팅이랑 얘랑 좀 다른 점이 워터 틴트가 확실히 조금 더 제형이 가벼워요. 라이트한 제형? 그리고 조금 더 투명하고 주시는 뭔가 조금 더 쫀득한 느낌이 있어요. 헤라 제품 이렇게 세 가지를 가져와 봤거든요. 제가 정말 예전부터 좋아했던 라인이에요. 두 개는 스파이시 누드 글로스고 얘는 프레쉬 쉬어 스테인. 얘 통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가 완전 글로스고 얘는 조금 발랐을 때는 촉촉한데 나중에 되면 딱 픽스가 되는 그런 제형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하도 옛날에 제가 많이 언급을 해서 아실 거예요. 요거는 스피치리스. 이게 약간 누카다미아랑 비슷한 컬러예요. 제가 진짜 이런 컬러를 진짜 좋아하는 것 같아요. 갈색이 한 방울 섞인 무화과 컬러? 살구 컬러? 그리고 이거는, 이거는 조금 위에다가 발라주기도 예쁘고 이건 좀 채도가 있는 톤 다운된 레드인데 살짝 체리빛이 도는? 입술에 올렸을 때 그 투명함이 진짜 예쁘거든요. 이 스파이시 누드 이 라인이 플럼핑 효과가 좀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입술이 통통해지는, 뭔가 살짝 화하면서 조금은 부풀어 오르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딱 이 컬러예요. 여기 살짝 조금 브라운기 돌고 여긴 살짝 체리빛이 도는? 개인적으로 이 스피치리스가 진짜 예쁘다고 생각하거든요. 이 라인 중에 저의 최애 두 가지. 얘는 착색이 하나도 없습니다. 뭔가 각질을 잠재워주면서 쫀쫀하게 유지가 되는? 그리고 이 제품은 프레쉬 쉬어 스테인 사백삼십팔 호 요건데 이런 컬러거든요. 약간 웜한 느낌인데 이게 발랐을 때는 엄청 watery해요. 엄청 시원하고 차가운데 이게 시간이 조금 지나면 딱 입술에 이렇게 픽싱이 돼가지고 이런 웜한 컬러인데 이것도 좀 투명한 타입이라서 입술에 올라가면 예쁘게 좀 톤 다운된 느낌으로 변하거든요. 분위기 있는 그런 느낌으로. 이건 좀 구매한 지 좀 됐는데 샤넬에서 너무 예쁜 컬러가 있는 거예요. 이때 이게 새로 나왔을 텐데 컬러가 너무 예뻐. 와, 완전 예쁘죠? 투명한 그런 타입이거든요. 요거 칠십오 호인데 이것도 발렸을 때는 조금 엄청 watery하게 발리는데 나중에 되면 조금 픽싱이 되는? 완전 톤 다운이에요. 완전. 살짝 고추장의 컬러? 살짝 톤 다운된 고추장 컬러? <laughs> 갈색빛이 많이 도는 약간 칠리 느낌? 딱 요 컬러예요, 지금. 많이 톤 다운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거예요. 이거 분위기가 있어 보여요.
그리고 제가 요즘 사실 요즘 저의 넘버원이에요. 입생로랑 루즈 볼립떼 캔디 글레이즈. 이거 이번에 새로 나온 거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 다른 호수로 처음에 선물을 하나 받고 또 몇 가지를 보내주셨는데 오 호는 살짝 핑크빛이 도는 톤 다운된 느낌인데 여러분 이거 진짜 예뻐요. 완전 쫀쫀한 제형이에요. 진짜 짠짠. 무엇보다 전 이 냄새가 너무 좋아요. 그 입생로랑 특유의 그 맛있는 상콤한 망고향 그게 너무 좋아서 뭔가 이거는 살짝 이런 톤 다운된 핑크빛이고 이건 오 호인데 얘가 이렇게 예쁜데 다른 호수도 뭔가 예쁜 호수가 있지 않을까 해서 인터넷에서 찾아봤어요. 근데 사 호가 너무 저의 취향인 거예요. 그래서 가서 바로 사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사 호인데 진짜 예뻐요. 이거를 지금 원래 블러셔를 하고 립도 요거 사 호로 발랐거든요. 이게 사 호, 이게 오 호. 엄청 발색이 잘 되더라고요. 색깔도 되게 진하고 그래서 사 호가 저의 베스트가 되었고 이걸로 블러셔 놨을 때 진짜 예뻐요. 얘가 엄청 무른 그런 타입이에요. 그래서 완전 영 점 오 밀리미터씩 이렇게 탁탁 올라온단 말이죠. 탈칵탈칵 하면서. 근데 보통 이런 애들이 백이 안 된단 말이에요. 한번 나오면 들어가지 않는데 얘는 백이 돼요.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저의 최애 컬러. 입술 건조하신 분들 정말 추천. 촉촉하고 쫀쫀하고 색깔도 예쁜. 요즘 최애예요, 정말. 착색력도 없고 지속력도 없어서 계속 발라줘야 되긴 하지만 그만큼 예쁘다. 그리고 립밤 비슷한 건데 이것도 저번에 영상에서 보여드렸었죠. 에스티로더에서 이번에 새로 나온 밤. 이거는 안 보여드린 것 같더라고요. 호프 크리스탈. 되게 진해 보이잖아요. 살짝 푸시아빛이랑 칠리랑 좀 섞인 느낌? 이런 컬러 좋아하시는 분들 진짜 추천. 톤 다운된 그런 푸시아 레드? 진짜 물 먹인 듯한 느낌으로 완전 예쁘게 발리고 이거 블러셔로 발라도 예쁘고 이번 이 라인이 다 예쁘게 나왔어요. 립밤이지만 컬러 발색력이 굉장히 좋아요. 마지막으로 제가 정말 많이 보여드렸고 지금 다 쓴 거의 처음으로 다 립을 다 써본 적이 정말 드문데 안에가 보이죠? 그 정도로 너무너무 좋아했던 요 립. 이거는 쓰리씨 블러 워터 틴트 레이다운. 이게 원래 본통 원래 디자인이고 이게 어떤 에디션으로 해서 똑같은 컬러더라고요. 근데 이게 나왔는데 개인적으로 이게 더 예쁘다. 요거는 쿨과 웜이 공존하는 컬러예요. 쿨한 것 같으면서도 웜기도 돌고 요거는 착색이 정말 잘 돼요. 착색력이 정말 좋고 진짜 착색이 <laughs> 착색 진짜 잘 되죠. 그리고 착색된 색깔이 무엇보다 너무 예뻐요.
얘는 그래서 조심하셔야 될 게 블러셔로 얘를 바르잖아요. 그러면 블렌딩을 좀 엄청 빨리 해줘야 돼요. 안 그러면 이렇게 찍어놓은 게 바로 착색이 돼서 남거든요. 그래서 한번 바르고 빨리빨리 두드려줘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정말 사랑하는 엠엘비비 립들을 보여드렸는데요. 좀 자연스러운 메이크업 좋아하시는 분, 좀 이런 톤 다운 컬러들 좋아하시는 분, 그런 분들에게 정말 정말 추천드려요. 오늘 이 립들은 전체적으로 사진 찍었을 때도 정말 잘 나와요. 분위기 있으면서도 예쁘게 사진에 나오는 그런 립들이니까 저랑 취향이 좀 맞으시는 분들은 꼭 한번 테스트 해보시거나 한번 발라보세요. 그러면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